난해 구절 다섯 번째는요, 네피림은 누구인가입니다. 네피림은 누구인가. 자, 이게 지금 또 하나님의 아들들과 연결되는 입장이죠. 자, 이 부분을 우리가 좀 해석을 좀 잘 하고 넘어가야 또 6장 이 초반부가 또 잘 이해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창세기 6장 4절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당시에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으니, 자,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이었더라. 자, 요 바로 네피림의 이야기를 우리가 또 해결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자, 이 네피림은요, 히브리어로도 그냥 네피림이에요. 네, 네피림은 히브리어로도 그냥 네피림이고요. 자, 근데 여기에 이제 그들은 용사라 이렇게 표현이 돼 있죠. 자, 요 용사라라는 표현을 그 히브리어로 이제 읽으면요, 깃보르예요. 자, 깃보르인데, 자, 지금 이 본문만 우리가 잘 한번 놓고 볼게요. 이 본문에 일단 몇 개의 문제가 있습니다. 자, 어떤 문제가 있냐면, 자, 당시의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다. 자, 여기서 하나 끊어보면요. 자, 당시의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다. 자, 여기서 끊어볼 수 있겠죠, 우리가? 당시의 땅에 네피림이 있었다. 자, 이렇게 끊는다면, 자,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이 들어와 자식을 낳았다. 이렇게 돼 있으면, 자, 네피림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은 존재들이냐 아니냐에 궁금함이 생겨요. 그러면 원래 네피림이 있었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 들어와 자식을 낳았을 때도 네피림이 계속 생겼느냐? 이제 이렇게 질문이 생기죠. 자, 그 다음에 그들은 용사라 라는 이 이야기의 그들. 자, 이 그들은 네피림을 그들이라고 부르는 걸까요? 아니면 자식들을 그들으로 부르는 걸까요? 에 따라서 또 해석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 본문이 상당히 난해 구절이 될 수 있어요. 자, 일단 우리가 이 네피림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네피림이 누구인지를 먼저 한번 짚어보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네피림은요. 자, 두 가지 의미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하나는 동사 나팔과 관련이 있다라고 보는 입장이 있어요. 동사 나팔과 관련이 있다면 나팔은 떨어지다라는 뜻이에요. 떨어지다. 그래서 나팔과 관련이 있다면 떨어진 자들 이렇게 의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초기의 학자들은 바로 이 네피림을 이 타락한 천사들로 해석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떨어지다와 관련이 있으니까 추방된 자들로 볼 수 있겠다. 이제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했죠. 자, 그런데 이제 또 다른 의미에서 그럼 이들은 떨어진 자들의 또 다른 의미 쓰러진 자들, 그러니까 전쟁에서 쓰러진 자들, 어떤 패배자들을 의미하는가? 근데 또 그렇게 해석하기엔 또 좀 무리가 있어 보이고요. 아니면 그냥 뭐 타락한 자들인가? 우리가 이제 말했던 것처럼 뭐 어떤 사람들을 봐야 될까? 이게 좀 또 물음표가 됐어요. 단어로만 놓고 봤을 때. 네피림이라는 또 다른 이 단어를요, 명사 네펠과 관련 지을 수도 있어요. 네펠. 네펠이라는 명사는요, 히브리어 유산이라는 뜻이에요. 유산.
자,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에게서 낳은 바로 그 자식들이라고 하는 그 유산의 의미로 네펠, 그래서 네피림이라고 그냥 불렀다라고 이제 볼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어떤 단어가 여기에 어근일까라고 보는데 뭔가 이게 정리가 잘 안 돼요. 학자들 사이에서도. 근데 우리가 네피림을 보통 여러분 유튜브나 어디 이제 뭐 그 검색창이나 검색해 보면 대부분 네피림을 거인으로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거인으로 보는 이유가 뭐냐면요. 70인역. 그 다음에 그 이후에 고대 역본들이 이걸 거인으로 번역을 했어요. 네피림을. 그래서 우리는 그냥 거인이라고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히브리어는요, 그냥 네피림 그냥 그렇게 써요. 뭔지 몰라요. 히브리어의 단어의 의미만 가지고. 왜냐면 이제 두 개의 단어가 보였잖아요. 떨어진 자들, 그 다음에 유산. 여긴 거인과 관련된 의미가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이 70인역과 고대 역본들에게 네피림은 뭔가 고대 거인들과 뭔가 연결될 수 있을 만한 요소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네피림을 성경에 딱 두 번밖에 안 나오거든요. 한 번이 바로 창세기 6장이고 그 다음에 하나는 민수기 13장 33절이에요. 그러니까 정탐꾼들이 가나안의 정탐을 가서 그들을 보고 거기 네피림이 있다. 아낙자손 얘기를 하고 우리는 메뚜기 같다. 바로 이 보고가 나왔을 때 네피림이 등장해요. 그래서 그 본문을 연결해서 보고 학자들이 아마도 아, 이건 굉장히 큰 사람들을 말하는 거다라고 이해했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번역을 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정확하다라고 보긴 되게 어렵죠. 일단 몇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 자, 만약에 네피림이 이 당시에 살아있었다면 이 설명을 하고 난 다음에 노아의 홍수가 일어나죠? 그 노아의 홍수 시대 방주에 있었던 사람들하고는 빼고는 다 죽어요. 어떻게 살아남았을까요? 아니면 인간이 다시 태어난 다음에 어디에선가 네피림의 DNA가 이 노아의 후손 중에 누가 또 나타나서 거인이 또 나타난 걸까요? 이게 설명이 안 돼요. 중간에 설명이 없어요. 어떤 분은 농담으로 이런 얘기하는 분이 있더라고요. 몰래 방주에 숨어 들어갔을 것이다. 자, 근데 만약에 거인이면 어떻게 숨어 들어가요? 그리고 거기 이미 인간들은 딱 노아의 가족들만 이게 한정돼 있는데 이게 쉬운 일이 아니죠. 자, 그래서 이걸 어떻게 네피림을 이해하는 게 좋을까? 이게 여러 해석들이 있겠지만 일단 거인으로 보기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거인이라는 뜻은요. 물론 역본들이 그렇게 했다 할지라도. 그래서 최근에 네피림에 대해서 정리를 한 어떤 학자의 정리 내용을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면서 이렇게 네피림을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라고 말씀드려보고 싶어요. 자, 그 학자 이름은 러트리지입니다. 자, 러트리지. 자, 2015년에 자, 이런 The Nephilim이라는 이제 article을 썼습니다. 자, 거기에 5가지 정리된 견해가 있는데 하나씩 설명 드려볼게요.
첫 번째, 구약과 비정경의 견해 차이를 인정해야 한다. 그러니까 네피림이 뭔가 거인이고 뭔가 이런 뭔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네피림에 관련된 내용들이 있잖아요. 그 내용들의 대부분은 구약 성경에 있는 게 아니고 위경이나 외경이나 여기에 잔뜩 있어요. 자, 그럼 그런 내용들이 되게 중요했다면 성경에 좀 표현이 돼 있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 나타나 있지 않은 내용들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는 이게 조심스러운 거예요. 그죠? 당시 사람들이 그렇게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에 구약 성경에 굳이 설명할 필요 없이 그걸 그냥 받아들이면 된다, 그렇게 해도 괜찮다는 내용도 있을 수 있어요. 사탄 같은 거 그럴 수 있겠지만 아닐 수도 있거든요. 굳이 그런 내용을 이해하지 않는 게 더 나아서 그렇게 넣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네피림의 자료가 구약에는 거의 없다는 걸 우리가 좀 알고 네피림을 좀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네피림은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의 후손이다. 이렇게 봐야 된다. 일단 창세기 6장에서 그렇게 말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거기서 말하는 그 네피림이 바로 깃보림. 여기 이제 복수형이에요. 깃보르와 동일한 존재다. 바로 깃보르가 누구냐면 고대 영웅들이에요. 자, 그런데 그 네피림은 악한 존재로 등장하지 않는다. 요게 이제 6장에 좀 정리된 내용인 것 같고요. 세 번째는요. 민수기 본문의 네피림은 과장된 표현일 수 있다. 자, 일단 이걸 보기 위해서는요. 이 두 구절을 제외하고 왜 네피림이라는 그 존재가 구약 성경에서 이스라엘 사람들과 왜 잘 안 만날까요? 예, 만나고 싶지 않아서 안 만난 걸까요? 아니면 많이 만났었는데 성경에 그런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안 쓴 걸까요? 우리는 그건 잘 몰라요. 하지만 정보가 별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정탐꾼들이 가서 저게 네피림, 아낙자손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한 것은 그들이 실제로 엄청나게 컸기 때문이 아니라 아마도 자신들이 그들에 비해서 굉장히 약해 보였기 때문에 과장된 표현으로 이해해야 된다라는 입장이고요. 또 창세기 4장에는요. 창세기와 민수기의 네피림이 같은 존재인지는 설명이 일단 불가합니다. 자, 어떻게 홍수에서 살아남았는가? 바로 이거 제가 언급했던 부분이 이제 설명이 불가하다는 것을 일단 이해하고 넘어가야 된다라는 걸 결론을 내리고요. 다섯 번째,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이 창세기 6장의 네피림을 이해해야 되는가라고 얘기했을 때 러트리지가 제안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창세기 6장 4절의 네피림을 실제하는 존재 뭐 이런 거를 설명하는 것보다 네피림을 언급한 이유는 불멸성을 잃어버린 인간이 하나님의 아들들, 즉 초자연적인 존재들과 연합해서 다시 불멸을 얻으려고 했던 인간의 오만함을 설명하는 내용일 뿐이다.
그리고 그들을 네피림을 영웅으로 부르는 것 또한 왜곡된 가치관을 설명하는 것일 수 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인간의 행동은 홍수를 유발하기에 충분한 근거가 됐고 그들이 다시 불멸을 얻기 위해서 애써서 네피림이라는 존재가 되거나 네피림이라는 존재를 만들긴 했지만 그들 또한 육신을 갖고 있는 존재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홍수에 의해서 다 죽고 말았다. 결국 인간의 욕망과 오만함은 끝났다. 그래서 제 생각에 러트리지라는 학자는요, 이걸 실제 하는 어떤 존재로 놓기보다는 창세기 6장의 네피림을 그냥 인간의 욕망이 발현된, 그래서 인간의 욕망을 끊임없이 발현하고 싶어 했던 것을 표현했고 하나님 그 모든 것을 그냥 정리해버린, 그러니까 이런 것을 비유적으로 표현했다라고 저는 좀 이해를 했어요. 그리고 민수기 6장도 13장도 그런 의미에서 보자면 실제하는 존재가 아니라 그냥 과장된 표현이다. 그래서 네피림은 실제하는 존재가 아니다 라고 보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비슷한 입장이긴 한데요. 물론 이제 실제하는 존재냐 아니냐 이런 입장에서 봤을 때 저는 이게 실제하는 존재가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하는 쪽이고요. 창세기 6장은 인간의 타락 정도가 얼마나 위험했는지를 보여주고자 했던 여러 표현들의 총합체를 보여주고자 했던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원역사의 초간단 정리에서 설명드렸던 어떤 그런 주제처럼 인간은 끊임없이 피조물의 자리를 벗어나서 자꾸 다른 자리로 가려고 하는 이런 욕망이 발현된 것이 또 이 노아의 홍수의 원인이 됐던 그들의 모습을 설명하고자 했던 어떤 성경 저자의 의도가 담겨 있다라고 생각하는 입장입니다. 네, 그래서 저도 이 러트리지처럼 민수기에 나타나 있는 네피림도 실제하는 인물보다는 당시 고대 근동 세계에 어떤 알려져 있었던 어떤 이런 거인으로 예상할 수 있는 그 존재처럼 그들이 보였다라고 설명하기 위한 과장법이었을 뿐 실제 그 존재는 아니었던 것 같다라고 저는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게 이 창세기 6장, 이 네피림의 존재를 또 하나님의 아들의 존재를 어떻게 보시는지 또 여러분의 입장을 알려주시면 또 감사하겠습니다. 아니면 질문해 주셔도 좋고요. 오늘의 컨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멤버십이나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 오늘의 구약 공부를 구독하신다면 구약을 더 깊이 배우실 수 있습니다.